함께해서 더럽고 두 번 다시 보지 말자.
아, 이번에 할아버지 제사다.
아,
입학식 때 뵀어요. 살아있는 사람도 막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앙대학교 경영학과 4학년에 재학 중인 사랑둥이 장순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화여자대학교 의류학과에 재학 중인 귀염둥이 <laughs> 박수영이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운대학교 재학 중인 경영학과 4학년 댄디보이 고준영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립대학교 신소재공학과 재학 중인 sweet girl 오진선이라고 합니다.
기업에 직접 방문해가지고 기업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런 걸 탐구하는 좀 실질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팀플이 많은 것 같아요.
저희 과는 1학년 때는 창의공학 설계를 기초로 시작해서 학년이 높아질수록 설계 과목이 점점 늘어나서 이론 과목에도 설계가 비중이 들어가 있는 것이 많습니다.
팀플을 점점 진행하다 보니까 아, 이거는 사장님의 스킬을 배우는 게 아니라 노예가 되는 법을 배우고 있구나 라고 저는 좀 느꼈거든요.
저희 의류학과는 실기 수업은 보통 개인 과제 제출하는 형식으로 하는 거라서 팀플이 전혀 없고요. 이론 수업 같은 경우에도 팀플이 있는데 패션 콘텐츠 기획하는 그런 류의 수업이 거의 수업의 반 이상이 팀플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론 수업에도 가끔씩 팀플이 있는데 그런 경우는 좀 교수님들이 살짝 좀 자기들 편하려고 좀.
우선 팀플을 하려고 조를 이렇게 짜잖아요. 조를 짜면 정말 최대한 최대한 진짜 되게 슬퍼 보이는 표정을 짓고 있어야 돼요. 이게 왜냐면은 열의가 넘쳐 보이는 사람이 있으면 야, 저 사람이다 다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말로는 안 해도 마음속으로 야, 저 사람이 이제 우리 이제 좀 프리 라이더 할 수 있겠다, 약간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4학년이라서 경영학과 4학년들 데리고 가시면은 되게 발표도 잘하면 PPT도 잘 만들고 되게 좋거든요.
팀플 꿀팁은 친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으면 무조건 친한 사람들이랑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과는 팀플 인원을 마음에 맞는 사람끼리 고를 수가 있어가지고 친한 사람끼리 하는데 그러면은 효율이 더 좋고 만나기도 쉽고.
그러다 눈이 맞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저희 학교에 정말 특별한 교양이 있습니다. 결혼과 가족이라는 교양인데 혹시 들어보셨나요?
그 막 연애 성공하면은 테이블 준다는.
아, 네, 맞습니다. 네, 그 교양인데 그 교양에는 정말 전설적인 팀플이 하나 있습니다. 전설적인 팀플이 하나 있는데 수업 첫 시간에 마음에 드는 사람을 한 명 골라요. 한 명 고른 다음에 교수님한테 이메일로 아, 이 사람 마음에 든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연결을 시켜줘요. 연결을 시켜주고 10,000원을 줍니다. 그 10,000원으로 하루 동안 데이트를 하는 게 그 팀플의 과제예요. 저도 수업에 들어갔는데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네.
교수님한테 메일 보냈죠. 근데 결국에는 마지막에 잘 안 됐어요. 왜냐면 아마 제가 마음에 든다고 했는데 상대방에서 저를 혹시 그 단어 아세요? 대학생의 시차, University time이라고 있는데 항상 팀플을 하려고 한 6시쯤에 모이자, 6시쯤에 모이자 하면은 이제 한 5시 50분쯤에 카톡이 하나 옵니다. 저 죄송한데 막 어떤 어떤 이유 때문에 늦을 것 같아요 라는 카톡이 오면 아, 그렇구나. 뭐 친하지도 않은데 사실 그거에 대해서 막 뭐라고 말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5시 50분에 카톡이 오고 6시에 모이자 하면은 한 6시 한 반쯤에 이렇게 어슬렁 어슬렁 옵니다. 그래서 결국에 시작하는 시간은 한 7시? 그러니까 한국인이 또 정각 좋아하잖아요. 약간, 네, 그래서 정각충이어서
정답 중.
제 얘기는 아닌데 추노가 있잖아요. 도망가는 사람과 잡으러 다니는 사람.
엄청 많아 진짜. 아, 진짜 군대 가기 전에 새내기는 무조건 피하세요.
혹시 자기가 그렇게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저는 커플이요. 커플 그냥 꽁냥꽁냥거리면 꼴보기 싫을 것 같아요.
저는 사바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좀 의욕만 없으면 새내기들이 좀 괜히 일을 더 벌려서.
저는 셋 다 해봤거든요. 저는 새내기 때 열정도 많았고, 그리고 군대 가기 전에도 팀플을 해봤고, 그리고 커플인 상태에서도 팀플을 해봤는데 그 중에 가장 극혐인 유형은 군대 가기 전입니다. 왜냐면 제가 다 해봤잖아요.
네.
근데 군대 가기 전에는 남자들이 대부분 좀 의욕이 없어요.
음.
군대 가기 전 학기는 야 그냥 놀자 이런 생각이 너무 강해서 사실 군대를 빨리 가는 게 더 팀플에 도움이 되지 않나.